안녕하세요, 용입니다. 요즘은 타투에 대한 내용으로 많이 다뤘으니까 간만에 좀 가벼운 주제로 해볼까 하는데, 요즘은 세상은 참 넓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세상이 넓다는 건 당연한 얘기지만 경험이나 듣는 게 직접적으로 없다 보니 뭔가 확 와닿진 않는 이제 그런 정도였는데, 이번에 제 손님 중에 이제 거의 1년 만에 재방문을 하시는 이제 손님이 한 분 계시거든요. 근데 이분이 한국 분이신데 해외에서 되게 오래 살고 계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캐나다에서 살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쨌든 저는 이제 직업 특성상 계속 대화를 나누게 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도 그랬지만 이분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뭔가 너무 신세계인 거야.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나라마다 이제 각자 문화도 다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 다르잖아요. 일상적인 부분도 그렇고 타투에 대한 것도 그렇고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그냥 재밌어. 솔직히 나만 재밌을 수도 있는데 아마 이분은 좀 귀찮으실 거예요. 이게 제가 또 궁금한 걸 잘 못 참아가지고 솔직히 내가 이런 해외 생활 얘기를 어디 가서 들어보겠어. 그래서 이제 주변에 외국인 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분한테 엄청나게 질문을 엄청 많이 하고 얘기를 많이 듣는데, 솔직히 좀 과장해서 얘기를 하면 타투를 하길 정말 잘했다 라는 생각까지도 들어요. 이분하고 대화를 하고 나면. 왜냐면 난 그런 게 있었거든. 진짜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1학년 때쯤? 그러니까 부모님 따라서 해외여행을 가본 적이 있긴 한데, 솔직히 그때는 한창 사춘기가 시작될 때라 그때는 진짜 가기 싫었어요. 그래서 약간 억지로 갔던 그런 정도였거든요. 여행 가서 이제 구경은 안 하고 가기 싫은데 억지로 데리고 갔다고 심통내느라 여행 가서 구경은 제대로 안 하고 게임기만 하고 이랬어가지고 솔직히 어디 어디 구경 갔었는지도 기억이 잘 안 날 정도로 해외에 대한 기억이 진짜 거의 없는데, 하필 이제 제가 여기 한국 살면서도 맨날 죽어라 일만 하고 이제 반복적인 시간을 살다 보니까 내 스스로가 이제 좀 우물안 개구리로 살게 되는 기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우물안 개구리가 맞긴 하지만, 근데 이 손님하고 얘기를 하면 마치 처음 초콜릿을 먹어본 애기 마냥 진짜 너무 신기하게 듣게 되더라고, 계속. 그분이 이제 저랑 동갑이신데 어쨌든 저랑 같은 나이에 이제 똑같이 일을 하고 살긴 하지만 그분이 말씀하시기론 캐나다가 거의 12시간인가 걸린다고 하셨거든요. 그렇다는 건 이제 나랑 똑같은 나이에 똑같은 한국 사람이 지구 반대편에서 전혀 다른 문화의 삶을 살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난 이게 너무 신기하더라고. 나는 평생을 한국에서만 살면서 제대로 된 해외여행 한번 못 가보고 나와 같은 한국 사람들을 내 또래 사람들하고만 얘기를 해본 게 다다 보니까 이제 좀 꽉 막힌 느낌이 있지만 그분은 이제 나랑 다르게 완전 다른 문화권을 직접 보고 경험을 하고 계신 거니까 내 자신이 좀 뭐랄까 이런 문화적인 면이나 고정관념 쪽에서 확실히 내가 좀 시야가 좁다는 느낌이 있더라고. 나 진짜 그분 얘기를 듣기 전에는 이런 생각까지 했었어요. 그러니까 배우 짐 캐리 님이 나오는 영화인데 그 내가 살고 있는 세상이 다 만들어진 가짜 세상인 거야. 그러니까 다 세트장인 거야. 그러니까 그런 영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그것처럼 아니 진짜 다 가짜 아니야 이거 씨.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그러니까 당연히 농담이지만 제 스스로가 좀 시야가 좁은 느낌이 있었어요, 저는. 그래서 그분한테 이제 캐나다 타투는 어떤지도 이제 좀 물어보고 뭐 또 그쪽 문화나 뭐 그런 일상적인 부분도 많이 물어보면서 아 진짜 세상은 넓고 나는 진짜 작은 존재구나 하면서 여러모로 좀 배움의 시간이 됐고 뭔가 나름대로 의욕도 좀 생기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기회가 되면 타투 쪽으로 이제 좀 해외를 나가봐야겠다는 생각도 좀 들었고, 꼭 타투가 아니더라도 이제 뭐 여행으로라도 다녀올 수 있으면 꼭 다녀와 봐야 될 것 같아. 보는 눈을 좀 넓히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 정도로. 해외에 한번 나가본 사람들은 뭐 여행으로라도 계속 나가잖아요, 보통. 그냥 해외가 좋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보통은 좀 이런 이유 아닐까? 세상을 보는 눈이 좀 넓어지는 것 같고 그래서. 아무튼 마무리로 좀 넘어와서 이런 의욕을 갖게끔 이제 제 궁금증 공격에 귀찮아하지 않고 정말 친절히 답변해주신 제 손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솔직히 어디 가서 이런 얘기들을 들어보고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구 반대편에 살고 계신 분의 얘기를 직접 듣는다는 게 정말 꿀잼이더라고요. 호기심이 많아서 그런가? 뭔가 여러 가지를 경험하고 조금 더 많은 기회들을 얻고 싶다면 해외로 나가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얘기만 들었을 땐. 뭐 꼭 그것도 쉽진 않겠지만 타투도 이제 한국 사람이 게스트워크를 가든 거기서 정착을 하신 분들이든 간에 해외를 한번 나가보신 분들이 확실히 견문이 넓어지고 이게 생각하는 것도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좀 생각이 많아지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자신의 환경을 잘 생각을 해서 뭔가 해외 쪽을 뭐 여행으로라도 나가볼 수 있으면 나가보는 것도 정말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